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산에 나, 올라왔습니다. 지금 뭐 아침이라기보다는 새벽이군요. 자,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무더울 것으로 예상되는데 하루를 다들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오전 오후로 강의가 잡혀 있어서 하루가 무척 힘들 것으로 생각되지만 열심히 즐겁게 하루를 보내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더위에 짜증이 나지만 열심히 열심히 보다 뭐 재밌게 사는 것이 좋겠죠. 즐겁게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것은 음, 갤럭시 이십사부터 적용되는 어, 듀얼 레코딩 촬영이라는 것을 뭐 아침에 이렇게 해보니까 재밌기도 하고 참 신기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갤럭시 이십사부터 해당되는 기능이니까 참고하셔서 촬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듀얼 레코딩 촬영은요, 이렇게 전면 후면을 이렇게 바꾸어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고요. 뭐 따로 뭐 영상을 편집해서 나레이션을 하거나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촬영을 해서 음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 아무튼 이 기능을 몰라서 못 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동, 영상을 올립니다. 자, 참고하시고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중구청 어디반, 아, 우리 중구청 어디반 여러분, 유튜브 어, 영상을 보시고 나도 이렇게 음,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기 때문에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 유튜브에 예, 굳이 듀얼 레코딩 촬영이 안 되는 분은 뭐 그렇게 실망하실 건 없습니다. 그냥 동영상 촬영을 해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면 우리 학우들과 주변 지인들이 한 번에 여러분들의 생활을 어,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지혜로운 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